자, 카이온 M입니다. 이번에 오픈하는 거고, 11시 신서버 오픈하면 저는 바로 달릴 예정이에요. 예. 그래픽은 이거 실제로 해보면 괜찮은 것 같은데? 하하하. 보면 상자. 좋아. 이걸로 가자. 스턴샷도 나온다. 와, 아니야, 도면 뽑아야겠다. 순간 이동 주문서죠? 나 다 썼다. 근데 이제 여기까지 해야지. 50만원 과금 했는데 <clears throat> 패키지 싹 다 살까? 도면이 나와야 되는데 희귀 주문서가 더럽게 안 주네요 이거. 오! 나왔어! 야, 우주 최초 전설 제작 도면 먹어가지고 바로 갑니다. 전설 무기. 자, 바로 가요. 네, 희비 좋아요. 전설화를 벌써 뽑았다고? 누가? 누가 뽑았어? 전설화를 만들었다고? 마크님 누굽니까? 야, 벌써 전설을 뽑는다고? 야, 씨. 감이 자세 안 나오네. 보여드립니까? 예? 아니, 솔직히 막말로다가 보여드려요? 아니, 뭐 딱 말씀드리세요. 말씀해보세요. 뭐 원하시면 보여드릴게요. 시청자분들이 원하시는데 보여드려야지 뭐. 제작 보고 싶다고? 아, 나 진짜 자세 잡을게. 알았어, 뽑을게. 600만원만 할게요. 어차피 두드려 맞을 거 해갖고 전설 활만 뽑고 시작할란다. 전설 활만. 자, 무기 뽑을게. 맞죠? 제 말이 맞아요. 왜냐? 여기서 나오거든. 예. 자, 오히려 좋습니다. 무과금. 예. 잠깐만, 이거 뭐야? 왜 안 돼? 카인의 성장 물약으로 왜 안 돼? 이거 성장 물약 샀는데 이거 뭔데 이거? 어? 아론의 성장 물약이랑 카인의 성장 물약이랑 달라? 아니 씨발. 아, 씨발 진짜. 아, 이거 안 먹고 있었네. 그래서 랭킹 1등 못했네. 아, 진짜. 괜찮아요. 오히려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번에 나오거든.
딱 세 번 해가지고 한 장만 나오면 돼. 그치? 저 인정하시죠? 한 장 나오면은 본전치기입니다. 예? 믿습니다, 운영자님. 믿어요. 믿어요. 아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설마 안 나올까? 그치? 설마 안 나올까? 그치? 인정하시죠? 설마 안 나올까? 이거 해가지고 안 나오면 난 접는다. 진짜 안 한다. 야! 뭐야 이거! 충전할게, 충전. 400만원 충전해가지고 마지막 할게. 만약 이번 안 나오면 안 할래, 그냥. <laughs> 그냥 숙제비 먹튀하겠습니다. 예. 만약에 이번에 충전해서 안 나온다, 숙제비 <laughs> 먹튀하겠습니다. 그냥. 예, 이미 다 썼어. 아니 10장 해가지고 어떻게 4장을 뽑습니다, 형님. 어떻게 뽑아요, 형님들. 형.
왜?
몇 장 있는데 도면?
세 장.
<clears throat> 아니, 한번 볼게요. 뭐 <laughs> 몇 장 있는가 볼게. 형이 말이 항상 이게 앞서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형 봐봐.
덮밥이냐, 형이.
봐봐. 진짜 3장인데? 형 얼마 충전했어?
이걸 안 한 거 아니야? 나 그거 15번 도전해갖고 3개 떴어.
야, 미쳤네 진짜로. 와, 씨, 나는 뭐 인생 거꾸로 가냐 이거 왜?
먹어봐.
<laughs> 아, 31번 도전에서 한 장 성공했다고. <laughs> 아니 형, 뭐 형이나 나나 뭐 그게 그거네. 그치? 야, 형은 더하다 나보다. 나는 아직 31번 못 채웠거든. 이게 아직 덜 채웠어 형. 야, 그렇게 뽑았어. <clears throat> 바로 갑니다. 아, 죽겠네 진짜로. 야, 제발 진짜 되라 진짜. 이거 안 되면은 그냥 접을게요. 그냥 게임 접겠습니다. 만약 15번 도전해가지고 한 장도 못 먹은다, 접어야지 진짜로. 바로 갑니다. 3장, 3장씩. 아까 무과금 나가지고 스택 지금 오지게 쌓인 상태라서 안 줄 수가 없어요 진짜. 안 주면 접습니다. 가자!
야, 씨발. 안 줄 수가 없어! 나와! 와, 진짜 미쳤네. 오! 하나! 한 번만! 가자! 아, 제발, 진짜! 와! 아, 진짜로. 아우, 씨발, 한 개 됐다. 30개 해가지고. 나도 맞잖아. 나도 똑같네. 31번 도전에 한 번 성공했네. 아, 진짜 게임 족같네, 이거. 왜 이래.
31번 도전에서 항상 성공했다고.
야, 씨발, 이제 안 사, 그냥. 아, 안 해. 자, 무기 <laughs> 골드 5천만원이다. <laughs> 야, 씨, 5천만원이면은 얼마야? 이게 맞아? 자, 우주 최초 전설활. 자, 서버 최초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활 누릅니다. 갑니다! 대성공! 가자. 야, 하나. 야, 미쳤네. 마나스틸에 근댐에 이걸 이제 강화하면은 진짜 미치는 겁니다. 예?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와, 추댐 봐. 3 4. 무기강화석이 없네. 야, 그래서 4 무기 해가지고 추댐에 그냥 뭐 돌아버렸네요. 예. 야, 그럼 이거 강화석 팔아가지고 잼파리 해도 되겠다. 그치? 자, 축 한 번에 부탁드립니다. 한 번에. 이렇게 해가지고 마나스틸 10%다.
아, 7%네. 무기 완성했습니다. 박수 한 번씩 치세요. 야, 추가되면 22기나 붙네. 미쳤어요. 왜 이래 또. 형, 저거 만드는 데 뒤지는 줄 알았다. 진짜 농담이 아니라. 어느 정도 게임을 하려면 운빨이 중요한데, 나 지금 운이 너무 안 받는다. 근데 진짜 안 받아도 이렇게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운이 어떻게 이렇게 더럽게 없지 오늘. 어? 게임 역사는 지금 하면서 이제 최초인 것 같은데 이렇게 운 안 되잖아. 접속대기가 벌써 뜬다고. 저녁도 아닌데. 야, 새치기 한다. 앞에 나오세요. 1번으로 바뀌었네요. 예. 서버 점검 공지 떴다고? 야, 미쳤다. 내 앞에 몇 명 있는 거야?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야, 2억 6천 8천 400명이 게임하는, 야, 갓게임입니다. 예. 게임 오지게 많이 하네요.